H 멀티짐 배
오.
H 멀티짐 배 배모 씨의 딸 모 민지양.
그런 거 하지 마세요.
<laughs> 저희 피티원인데 physical이 엄청 좋습니다.
아니, 진짜 찍고 계세요.
예.
도전?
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십니다. 와! 다시 다시.
뭐 어떻게 하지?
One hand overhead squat on foamroller. Foam roller 위에서 밸런스를 잡고.
와, 이거 어떻게 하냐?
오, nice. 오, <laughs> 조심하세요, 다치니까. 자, 우리 막내 트레이너 더 못합니다. 이모 씨의 아들 모두호 씨.
자, 이거를 들고.
우선 서지도 못하는데 그걸 들고 할 수 있겠어?
어떻게 하지?
우선 서, 서서 두 손으로 스쿼트를 해. 앞으로 나란히 하고.
조금 다리 앞으로 다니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배영, 배영, 배영.
아, 됐다. 다시 다시.
평영. 아니, 그건 뭐야. 접영. 그렇지, 그렇게.
아!
아, 한 개를 못하네. 옆에 봐봐.
우와, 대박.
붙박이죠, 붙박이. 폼 롤러가 붙어있잖아.
아. 아.
트레이너가 지금 회원한테 배우고 있습니다.
아니, 참.
자, 이 앞으로 나란히 해서 스쿼트가 된다면 그 다음 단계는 두 손을 만세를 하고 overhead 스쿼트를 하는 거예요. 팔 구부러지지 않게 밸런스 잡아서.
아, 이거 안 되네. 오, 대박.
두호 트레이너는 한 개를 못하네.
와, 대박.
오, 불안한데도 되게 잘해. <laughs> 계속해.
진짜 잘한다. 와.
열 개, 열 개, 열 개.
우와.
여덟, 아홉, 열. 와, 박수. 미래 체조 꿈나무. <laughs>